안녕하세요. 우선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Eclipse를 이용해서 Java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프로젝트를 생성하고 프로젝트 안에 Java 소스 파일인 클래스를 추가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생성하기, 그리고 클래스를 추가해서 코딩하기, 그리고 컴파일하기, 그리고 실행하기, 이 과정을 통해서 Java 프로그램을 작성하는데요. Eclipse에서 이 과정에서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 하는지 첫 번째 시간에 예제를 만들었던 화면보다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Eclipse는 바탕화면에 Eclipse 바로가기 아이콘을 만들어 놓자고 했었죠. 그래서 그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거나 압축을 풀었던 Eclipse 폴더 안에 존재하는 eclipse.exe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실행하시면 됩니다. 제일 먼저 뜨는 workspace 지정을 하셔야 되는데요. 하단에 있는 Select a Directory as Workspace 그 창에서 Java 프로그램들을 저장할 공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체크박스를 체크하는지 체크 안 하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1교시 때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말씀을 드리면 여기 보이는 체크박스 보이죠? 아래쪽에 그 체크박스를 체크하게 되면 매번 Eclipse를 실행할 때마다 이 과정을 거치지 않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작업 공간을 설정하게 되려면 이걸 물어보지 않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파일 메뉴에서 이 작업 공간을 옮겨 다니는 switching이라고 해서 바꾸는 기능과 새로운 작업 공간을 만들고 등록하는 것도 할 수 있습니다. Welcome이라는 화면이 뜰 거고요. 그 Welcome은 X를 눌러서 닫아 주셔요. 그러면 이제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겠는데요. 제가 Eclipse를 띄워서 보여드리면 해상도의 문제 때문에 Eclipse 창의 글씨가 너무 작게 보입니다. 직접 타이핑을 하면서 코드에 집중해서 봐야 되는 그러한 실습일 경우에는 제가 텍스트를 크게 키워서 보여드리겠는데, 텍스트는 에디터의 텍스트만 크게 커지지 메뉴의 텍스트까지 크게 커지진 않으므로 제가 이렇게 PPT 자료에서 설명을 드리는 게 더 선명한 것 같아요.
파일 메뉴에서 New를 클릭하면 Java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상단에 위치하지 않는다면 찾아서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Java 프로젝트를 만들고 그 프로젝트 이름이라는 곳에 챕터 0이라고 쓰십시오. 꼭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뭐 예제라고 써도 되는데 우리가 공부를 하면서 초보자들, 특히 교재를 보면서 공부를 하고 싶은 학생들 빨리빨리 이해하려면 교재에서 다루는 대로 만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교재에서는 챕터 02라는 그 프로젝트 이름으로 다른 파일들, 즉 소스 파일들을 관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프로젝트 이름에 챕터 02라고 쓰고요. Java 프로그램에서 프로젝트라는 것은 그 안에 필요한 그림 자료라든지 또는 텍스트 자료라든지 그리고 소스 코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모두 저장해서 관리하는 단위를 말합니다. 이제 프로젝트 이름을 쓴 다음에 그 다음에 use default location에 체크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그러면 아래쪽이 비활성화가 되는데요. 로케이션이라고 써 있는 곳은 여러분이 작업 공간 설정을 통해서 지정했던 그 폴더 안에 프로젝트 이름으로 또 다른 폴더가 생김을 보여줍니다. 만약에 use default location을 해제를 하게 되면 이 아랫부분의 로케이션 정보 부분이 활성화가 돼서 browse를 눌러서 어느 곳에 저장할 건지 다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JRE는 JDK하고 JRE의 차이점을 말씀드렸는데요. JDK가 우리가 설치할 때 제가 최신 버전도 드렸었죠. 근데 그 하위 버전의 그 호환성, 즉 하위 기능과의 호환성을 위해서 Java SE 1.8을 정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프로젝트를 생성하는데요. 그 앞에서, 즉 이 부분에서 하단에 피니시를 눌러서 바로 끝내도 되고요. 넥스트를 눌러보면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자, 이 화면에서는 특히 뭐 이렇게 할 일이 없으므로 바로 여기서 피니시를 눌러도 됩니다. 따라서 이 과정까지 안 오고 앞 단계에서 피니시를 눌러서 프로젝트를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라는 공간을 만들었으니까 그 공간에 소스 프로그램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현재 화면에 보면 Package Explorer가 보여지고 있는데요. 패키지에서 지금 챕터 02라는 프로젝트 이름이 보입니다. 그러면 프로젝트 챕터 01을 펼치세요. 그러면 아래쪽에 JRE System Library가 보이고 그리고 src라는 폴더가 보입니다. 이 폴더 안에 소스 파일이 존재해야 되거든요. 따라서 이 폴더를 선택하고 새로운 것을 추가하면 이 src 폴더에 새로운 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 src를 클릭하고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신 후에 new라는 항목을 찾아서 클래스를 가세요. 그러니까 새로 만드는데 클래스를 새로 만들어서 src에 넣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Java 클래스, New Java Class라는 창이 뜹니다. 그리고 소스 폴더가 잡혀 있는 게 보이는데요. 그거는 여러분이 조정하지 않았을 때 기본으로 프로젝트 이름 슬래시 src가 떠야 맞습니다. 여러분이 만든 그 프로젝트 안에 있는 src에서 출발했잖아요. 그래서 그곳이 떠야 되는 게 맞고요. 그리고 지금 추가할 그 Java 소스 파일 또한 이 폴더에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자, 패키지는 소스 파일이 많을 때 어떤 특수 목적용으로 그룹을 지을 필요가 있을 때 패키지를 만듭니다. 예를 들면 로그인 장면이라든지 또는 데이터베이스에서 파일을 다 업데이트하는 초기 기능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그리고 성적 처리 기능이라든지 이렇게 커다란 덩어리로 구분하고 싶을 때 패키지를 만듭니다. 패키지란을 비워놓게 되면 디폴트 패키지가 만들어지는데요. 그거는 상관없으니까 거기 지나치시고 name을 주셔야 되겠습니다. 빨갛게 이렇게 네모난 부분에 보면 name 하고 name을 주는데 EX 그 책에서는 EX 02-01이라는 파일을 이게 이름을 입력합니다. 그러면 ex02_01.java라는 소스 파일이 만들어집니다. 어디에요? 챕터 2라는 프로젝트 폴더 안에 src 폴더가 있을 거고요. 그 폴더 안에 들어가면 ex02_01.java라는 파일이 만들어질 겁니다. 이 과정을 다 거치면요. 그리고 이 만든 파일 이름은 곧 클래스의 이름이 됩니다. 그래서 클래스는 첫 글자를 대문자로 하는 게 우리 이제 법칙처럼 그렇게 외우시고 작업을 하는데요. 따라서 파일 이름을 줄 때 이렇게 앞에를 꼭 대문자로 주는 게 좋습니다.
유념해 두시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빨간 네모로 또 둘러싸인 곳에는 public static void main 이라는 메인 함수가 있는데요. 그 부분을 체크를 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나중에 많이 배웠을 때 클래스가 꼭 메인을 갖는다는 건 아니에요. 많이 이제 나중에 배웠을 때 여러 개의 클래스를 만들고 해당된 클래스 중에서 어떤 특정 케이스가 메인을 가지기도 하거든요. 모든 클래스가 메인 함수를 또는 main method를 갖지는 않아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화면에 출력하거나 또는 입력을 받거나 무언가를 하나를 완성을 하는데 파일 하나로 완성을 하거든요. 그리고 클래스 하나로 완성을 하거든요. 여기서 파일은 클래스예요. 따라서 실행이 시작되는 메인이 꼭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 아래쪽에 public static void main 앞에 있는 체크박스를 체크를 하시고 Finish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오른쪽에 편집창이 뜨게 되고 행번호와 함께 입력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 부분에 자동으로 입력된 부분은요. public class하고 여러분이 입력한 파일 이름 ex02-02_01 그리고 집합기 열리고 뭐 여기에 코딩을 하면 됩니다라는 주석문과 함께 집합기 닫히고 그리고 그 안에는 메인 함수가 만들어져 있을 겁니다. public static void main 하고 집합기 열리고 닫히고 이렇게 만들어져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부분에 여기에 코딩을 하시오라는 그런 문장은 지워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 문장이죠. To do, auto, generated method 뭐 이렇게 써 있는 이 부분은 주석문은 지워도 됩니다. 그리고 이 안에 메인 함수 안에다가 실행할 내용들을 기술하겠습니다. 코드를 보면 int형 변수 a와 b와 result를 선언을 했죠. 그리고 a와 b의 대입 연산자를 이용해서 각 50과 100을 입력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result라는 변수에 a 변수에 있는 값과 b 변수에 있는 값을 더해서 result에 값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a, b, result가 다 계산이 끝난 거죠. 이제 출력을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시스템에 있는 out 클래스에 있는 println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이 method입니다. 제가 함수라고 하기도 하고 method라고 하는데 객체 지향 개념에서 우리가 동작을 하니까 method라고 하는 것이 더 정확하겠네요. Println은 print method와 차이점은 print method는 다 가로 안에 있는 걸 다 출력하고 바로 옆에 커서가 있지만 println은 다 출력한 다음에 다음 줄로 내려가서 커서가 존재합니다.
A에 있는 값과 B에 있는 값을 출력할 때 덧셈 기호로도 출력하고 뺄셈 기호로도 출력하고 곱셈 기호, 나눗셈 기호로도 출력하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문자와 변수 같이 공존하고 있죠. 이거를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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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쉼표로 연결하고 있지 않아요. 이러한 사실을 유념해서 보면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코딩이 다 끝났다면 이번에는 컴파일하고 링크를 하는데요. 컴파일은 기계가 알아들을 수 있는 기계어로 번역하는 건데 내 프로그램을 번역하겠죠. 그리고 linking 또는 linker가 하는 걸 linking, 링크라고 하는데 이 과정은 좀 전에 method를 갖다 썼을 때 출력하는 method, 시스템에 있는 아웃에 있는 println을 썼었잖아요. 그러면 나는 불러다가 쓰기만 했지 원래 그 기능을 기술하고 있는 코드를 내가 기술하진 않았어요. 어떻게 해야 모니터에 출력이 가는지 그 상세한 내용은 모르고 썼다는 말이죠. 그러나 컴퓨터가 그 실행을 해주기 위해서는 그러한 상세한 명령들이 다 필요합니다. 따라서 내가 만든 프로그램에 내가 가져다 쓴 함수의 본체를 또는 내가 가져다 쓴 method의 본체를 추가시켜주는 기능을 linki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컴파일하고 linking 과정은 프로젝트 메뉴에서 Build All을 선택하시면 열려있는 창이 두 개면 두 개 다 build가 되겠죠. 계속해서 이제 하단에 보시면 이클립스의 그 왼쪽 오른쪽 이렇게 나눠졌을 때 오른쪽에 하단을 말합니다. 거기에 보면은 Problems 이게 써 있는 탭이 있는데요. 그 탭을 눌렀을 때 warning이 지금 여기는 하나가 발생했습니다만 그 에러가 없다면 컴파일이 그 문법에 크게 지장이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에러가 발생하게 되면 바로 올라가셔서 위쪽에, 여기서 타이핑하고 있었거든요. 위쪽으로 다시 올라가셔서 그 잘못된 소스 코드를 수정하고 다시 컴파일하고 또 문제 있으면 다시 수정하고 또 컴파일하고. 자, 에러 메시지가 예를 들어서 5개가 발생했다더라. 그런다고 그래서 5개를 모두 다 고치고 컴파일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중에 가장 익숙하게 봤던 거라든지 자신 있게 이게 무슨 오류인지 알겠어 라고 판단하는 것 먼저 해결을 하시고 그리고 바로 또 컴파일 하십시오. 그러면 에러가 5개짜리가 2개로 줄 수도 있습니다. 일단 조금이라도 수정을 하셨으면 컴파일을 거쳐야 수정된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실행은 아까 Problems에서 에러 메시지를 봤던 그쪽 라인을 옆으로 쭉 가시면 콘솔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탭이라는 것은 같은 공간에 제목을 달리해서 표현해 주는 걸 탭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콘솔 탭이 활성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콘솔 탭에는 실행 결과가 보여집니다. 덧셈 우리 코드를 보면 그 코드를 이렇게 작성할 때 A와 B의 값을 넣어주고 덧셈 출력, 뺄셈 출력, 그리고 곱셈 출력, 나눗셈 출력이었잖아요. 그러므로 이렇게 결과가 출력되는 게 맞죠. 실행하는 방법들을 좀 더 살펴보면 Eclipse 메뉴에 Run이 있습니다. 그 Run을 누르셔도 되고요. 그리고 아이콘 중에 그 플레이 버튼 모양처럼 생긴 게 Run인데요. 그걸 클릭해도 됩니다. 그리고 명령 프롬프트란 것은 이거는 그 깜빡거리는 곳에 가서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프로젝트 그 Java 그 cook Java라는 것이 여기서 뭐였어요? 작업 공간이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프로젝트를 만들면 그 프로젝트 이름으로 폴더가 생겨요. 그 폴더 안에 bin 폴더가 있는데요. 그 bin 폴더로 이동해서 Java 클래스 이름으로 또 실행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이콘을 눌러서 실행하는 것이 가장 뭐 빠르긴 합니다. 자, 단축키는 컨트롤 키하고 F11 키가 되겠습니다. Eclipse에서 생성한 프로젝트 기억나시죠? 방금 생성했었죠? 이 프로젝트는 폴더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기를 프로젝트 안에 리소스 파일, 소스 파일, 이미지 파일 다 넣어서 다닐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게 폴더이기 때문에 그렇죠. C의 cook Java라는 작업 공간에 이렇게 폴더가 생기고 여기에 여러 가지 파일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조금 전에 우리는 src라는 폴더 안에 Java 클래스를 만들었던 거 기억나시죠? 그러면 윈도우 탐색기를 띄워서 파일 탐색기에서 C에 cook Java의 챕터 2에 챕터 2에 들어가시면 그 안에 src라는 폴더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src 폴더 안에 들어가시면 그 ex 파일 .java 이 파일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중간 번역된 컴파일된 결과가 바이트 코드라고 하는데요. 이 바이트 코드의 확장자가 .class, 클래스 파일이죠. 이 클래스 파일 또한 bin 폴더에 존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시간 첫 주에 이클립스에서 안녕하고 출력했던 걸 간단히 해봤는데, 그건 그때는 제가 이클립스에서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작은 글씨 메뉴 때문에 잘 못 보셨던 분들 이번엔 큰 화면으로 캡처해서 넣어놔서 프로젝트도 만들고 그리고 작업 공간에 대해서도 좀 더 보충 설명을 드렸어요. 그리고 그 파일 이름, 그 소스 파일이죠. Java 소스 파일을 만들 때 주는 파일 이름 자체가 그 파일 안에 존재하는 클래스 이름하고 같다는 거. 그래서 파일 이름을 주실 때 앞에 첫 글자를 대문자로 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입력문까지 추가해서 두 개의 수를 입력받아서 계산을 수행하는 것을 프로그래밍 해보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